몽양 여운형의 연표. 천팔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이일 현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신월리에서 태어나다. 아호를 몽양이라 하다. 조부와 작은 할아버지는 열렬한 동학 신자이자 간부였고 작은 아버지도 동학의 도사였다. 천구백 년 십오 세 삼월 한문 수업을 중단하고 배재학당에 입학하다. 천구백일 년 십육 세 배재학당에서 부당한 체벌에 반발하여 자퇴하고 흥화학당으로 전학하다. 천구백삼 년 십팔 세 흥화학당 중퇴 후 통신원 부설 의무학당에 입학하다. 천구백칠 년 이십이 세 사립기독교 학교인 광동학교를 설립하여 교육사업을 하다. 양평에서 국채보상운동 지회를 설립하다. 천구백팔 년 이십삼 세 부친 탈상 후 집안의 노비를 해방시키다. 기독교 입교 후 장로교 씨에이치 클라크 목사의 조수가 되다. 도산 안창호의 연설을 듣고 감명받은 이래 독립운동가와 웅병가의 길을 찾았다. 천구백십 년 이십오 세 봄에 강릉 초당의 숙의 교사로 초빙되다. 천구백십일 년 이십육 세 일제에 의해 학교가 폐교되자 평양의 장로교 연합 신학교에 입학하다. 천구백십이 년 이십칠 세 황성 와이엠씨에이 야구단장으로 일본 원정 경기를 치르다. 천구백십삼 년 이십팔 세 신흥무관학교를 비롯한 서간도 각지를 순방하며 조국 광복의 웅지를 품다.
천구백십사 년 이십구 세 조선 내부에서 기독교를 통한 구원의 여지가 없다고 판단하고 중국 남경 금릉대학 영문과 입학, 이후 항일 빈민단체 동제사에 가입하다. 천구백십육 년 삼십일 세 상해 거주 동포 자녀들 교육을 위해 상해 기독교 소학교를 설립, 이듬해인 천구백십칠 년 정식 초등학교인 인성학교로 개교하여 교장에 취임하다. 천구백십팔 년 삼십삼 세 십일월 상해 고려교민 친목회 설립 초대 총무 이후 회장 역임하다. 신한청년당의 당수로 취임 후 장덕수와 함께 파리 강화회의에 보낼 독립청원서를 미국 대통령 특사 찰스 크레인과 상해 영자신문 사장 밀러드에게 전달하다. 천구백십구 년 삼십사 세 일월 파리 강화회의의 신한청년당 대표로 김규식을 파견하여 한국의 완전 자주 독립을 호소하다. 이월 이 소식에 고무된 동경 유학생들이 이팔 독립선언을 발표하다. 삼월 조선 대표가 파리 강화회의에 파견되었다는 소식에 고무된 국내 지도자들이 거적적으로 삼일 운동을 일으키다. 사월 지금까지의 독립운동 근거지는 만주였으나 몽양이 파리 강화회의의 대표를 파견한 이후 각지의 지도자들은 몽양이 있는 상해로 결집함. 여기서 이곳 터줏대감이던 몽양이 사실상 이들 망명자들을 물심양면으로 뒷바라지하며 뒤이어 이들에 의해 상해 임정이 탄생하게 됨. 그러나 당시 몽양은 아직 삼십 대 초반의 청년에 지나지 않았으므로 명망가들이 큰 감투를 차지하고 몽양은 외무부 차장에 취임하게 됨. 같은 해 상해 교민단장으로 활동하면서 교포 자제들에게 독립사상과 애국정신을 고취하기 위해 인성학교를 설립하고 교장에 취임하다. 십일월 일본 정부의 초청으로 도쿄로 건너가 하라 총리 등 정부 요인들과 회담하면서 조선 독립의 정당함을 주장했고 특히 제국 호텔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일제의 대조선 정책을 혹독히 비판하다. 십이월 상해로 귀환, 독립신문 등의 일본 활동상이 대서특필되면서 광범한 여론을 불러일으키다.
천구백이십 년 삼십오 세 미국 국회의원 사절단 백여 명이 중국 상하이와 베이징을 시찰하는 동안 임시정부의 대표로 안창호와 함께 이들을 만나 한국의 독립을 역설하다. 천구백이십이 년 삼십칠 세 일월 모스크바에서 열린 동방 피압박 민족대회에 참석, 대회 운영 의장단의 선출, 개회식에서 연설하고 레닌을 두 차례 만나 조선 독립에 대한 방안을 논의하다. 삼월 상해로 돌아와 국민대표회의를 추진하다. 십일월 김구를 이사장으로 결성된 한국노병회에 참여하여 군인과 기술자의 양성을 위해 노력하다. 천구백이십삼 년 삼십팔 세 상해 동방대학의 영문교사로 취직하다. 천구백이십오 년 사십 세 북경 주재 소련대사 카라한을 만나 중국 혁명운동 동참을 요청받고 국공합작에 일조하다. 이 무렵 모택동과도 만나는 한편 손문의 권유로 중국 국민당에 입당하다. 천구백이십육 년 사십일 세 국민당 군의 무한 삼진 점령 시 이십만 군중 앞에서 내빈으로 축사를 하다. 천구백이십구 년 사십사 세 상하이 복단 대한축구단을 인솔하여 동남아시아를 순회하면서 영국과 미국의 식민지 정책을 비난하다. 칠월 상해 양구장에서 일본 경찰에 체포, 국내로 압송, 징역 삼 년형을 선고받고 대전 형무소에서 복역하다. 천구백삼십이 년 사십칠 세 칠월 출감 후 조선 총독부로부터 농촌진흥운동 지원을 요청받았으나 거절하다. 천구백삼십삼 년 사십팔 세 조선중앙일보 사장에 취임한 후 본사와 각 지부의 독립운동가들과 사회주의자들을 많이 배치하다. 천구백삼십사 년 사십구 세 조선체육회 회장에 취임하여 체육활동을 통한 민족의식의 방향에 노력하다. 천구백삼십오 년 오십 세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묘소 재건 추진하다. 조동화, 양하석을 해외로 탈출시키다 신의주 사건에 연루되어 경찰 취조를 받다. 김구의 모친인 곽낙원 여사와 아들 김인, 김신 형제의 상해 탈출을 도와주다.
천구백삼십육 년 오십일 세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에서 우승한 손기정 선수의 소식을 팔월 십삼일자에 보도하며 가슴에 일장기를 지운 일장기 말소 사건으로 삼십칠 년 십일월 조선중앙일보 자진 폐간하다. 천구백삼십구 년 오십사 세 유월 이상백을 통해 임시정부와의 연계를 시도하다. 천구백사십 년 오십오 세 이월 조선군 참모부의 요구로 왕징웨이와의 교섭을 의뢰받았고 삼월 육군성 병무국장 다나카 다카요시 소장으로부터 장제스, 왕징웨이와 만나 화평 공작을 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으나 모두 거절하다. 도쿄에서 오카와 슈메이, 고노에 후마바로 수상, 우카키 가츠시게 전 조선 총독 등과도 회견하다. 이들과 회담하면서 몽양은 일제가 패망할 것을 확신하게 되다. 천구백사십이 년 오십칠 세 이정구에게 식량 조사와 그 대책을, 그리고 장건에게는 치안대 조직에 대한 상세한 계획을 지시하다. 이월 일본이 패망한다는 발언을 했다가 구속됨. 서대문 형무소에서 건국에 대비한 결사체를 구상하다. 천구백사십삼 년 오십팔 세 집행유예로 출옥 후 경성요양원에 입원. 여기서 조동호, 이상도, 이상백, 최흥구, 구소현, 전사옥 등과 조선민족해방연맹 조직을 결의하고 중앙과 지방조직의 건설 준비 작업 돌입하다. 천구백사십사 년 오십구 세 봉안에서 만군에 소속된 박승환 대위를 만나 군사조직 문제를 논의, 해방시 일본군에게 대항하려는 것이었다. 이와 함께 염윤구, 이혁기 등 학병 징병 거부자들을 집결시켜 군사훈련과 무장투쟁을 준비시키다. 팔월 경성 경운정의 삼광한의원에서 건국 동맹을 결성하여 항일투쟁과 건국 준비를 하다. 시월 용문산에서 농민동맹 결성, 도광당, 조선민족해방협동단, 산악대 등 여러 조직과 직간접 접촉을 통해 건국동맹의 기반을 다지다.
천구백사십오 년 육십 세 삼월 건국동맹산하의 군사위원회를 조직하고 일본군의 후방 교란과 노동군 편성을 계획, 경기도 주한 조병창의 채병덕 중좌와 두 차례 접촉, 유사시의 무기 공급에 대한 약속을 받다. 사월 샌프란시스코 회담과 관련해 연안 독립동맹과 구체적인 연계를 위해 이영선을 파견하다. 오월 임시정부와 접촉하기 위해 최근우를 북경에 파견하다. 팔월 초 건국동맹 간부 이골소, 황훈, 이석구, 조동호 등이 검거됨에 따라 최근우, 김세용, 이여성, 이상백, 김기용, 이만규 등을 중앙위원으로 선출하다. 팔 일오 엔도 류사쿠 정무총감을 만나 다섯 가지 요구 조건을 내걸고 치환권을 위임받다. 첫째, 전 조선의 정치범, 경제범 석방. 둘째, 경성의 팔월에서 시월의 삼 개월분 식량 확보. 셋째, 치안 유지와 건설 사업의 불간섭. 넷째, 학생들 훈련과 청년의 조직화의 불간섭. 다섯째, 노동자와 농민을 건국 사업에 동원 불간섭. 팔월 십육일 건국 치안대를 조직하다. 팔월 십칠일 건준 일 차 조직 완료하다. 팔월 이십이일 건준 이 차 조직 확대 개편하다. 구월 사일 건준 삼 차 조직 개편하다. 구월 육일 전국인민대표자회의에서 임시의장으로 선출되다. 시월 오일 청년들이 주도한 좌우합작 순회회담에 참석하다. 시월 십오일 군정장관 아놀드와 하지 중장을 만나다. 시월 십칠일 귀국한 이승만을 방문하다. 시월 이십삼일 이승만 주도의 독립촉성중앙협의회에 참가하다. 십이월 이승만의 독립촉성중앙협의회에서 탈퇴하다. 천구백사십육 년 육십일 세 이월 이승만의 참모인 굿펠로우로부터 미군정 자문위원회에 참여해 줄 것을 권유받고 승낙했으나 이 자문위원회가 결국 이승만과 친일파 일색의 민주위원으로 전환되자 즉시 탈퇴하다. 오월 미 국무성의 지령으로 미군정이 주도한 좌우합작 운동에 김규식 박사와 함께 참여하다. 칠월 좌우합작위원회 회담 참석하여 사개항을 합의하다. 팔월 하지사령관 합작 격려 친서를 보냄 인민당 당수직 사임하다.
구월 평양에서 한반도 문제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자 김일성과 회동하다. 시월 김규식과 만나 좌우합작 입법기구 문제 의견 교환하다. 십이월 삼 당 합당의 과정에서 극좌파에 시달려 정계은퇴 의사를 신문에 발표하다. 천구백사십칠 년 육십이 세 사월 제이 차 미소 공동의 성공 가능성이 높아지자 몽양은 신당을 새로 결성하기로 하다. 오월 근로인민당 위원장이 되다. 유월 미소공의 협의 규정에 따라 개최된 서울 합동회의에 참가, 통일임시정부의 필요성을 역설하다. 칠월 서재필 박사 귀국 환영준비위원회 위원으로 인천항에 출영 나가다. 칠월 십구일 혜화동 로타리에서 피살되다. 몽양에 대한 평가. 몽양은 독립을 위해 투쟁했고 대중과 소통을 중요시한 정치인이었다. 민족 독립과 통일을 위한 신념으로 행동하는 실천가였으며 진보적 민족 민주주의자였으며 사회주의에 공명했으나 정치적으로 공산주의자는 아니었고 그에게 노선이란 조국의 자주 독립을 위한 방편이었다. 해방 전 그의 수많은 업적에도 불구하고 해방 이후의 정치 상황에 따라 좌익 세력은 혁명 동지라 하면서도 회색 기회주의자라 비난하였고, 우익 세력은 자유와 민주주의를 갈망하는 정치인이라는 동시에 기회적 공산주의자이며 친일이라 비난했다. 해방 이후의 냉전체제, 남북 대립, 그리고 좌우 이념 갈등 속에서 그는 모든 것을 통합해야 한다고 판단하고 외세를 벗어나 좌우 합작을 통한 남북연합만이 통일 독립국가 설립을 위한 유일하고 가장 현실적인 노선이라고 판단하고 실천하였다. 그가 죽자 좌우를 연계한 중도운동, 남북한의 통일정부 구성운동은 구심점을 이뤘고 그해 십이월에 좌우합작위원회는 해체되었다. 김구는 남한 내 단독 정부가 사실상 확정될 무렵에 뒤늦게 통일운동을 본격화했으며 동지였던 김규식은 학자 스타일로 대중적인 정치가가 아니었다. 결국 몽양의 죽음 이후 좌우 및 남북 연대운동은 많은 부분 동력을 상실하게 된다.
하지 중장의 정치적 고문이었던 윌리엄 랭던은 그를 인도의 간디와 비견할 만한 인물이라고 했다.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구일 일주기 추모식 때 경찰이 추모식의 참석자들을 연행하는 등 단독 정부 수립 세력들은 철저하게 몽양의 추모 행사를 방해했다. 그 이후 군사 독재 정권 시절에도 제대로 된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고 친일파, 기회주의자, 공산주의자로 부각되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 이후 재평가 움직임이 일어났으며 노무현 정권 때에서야 비로소 복권되었다. 노무현은 이전부터 사회주의 계열 인사라도 독립운동에 기여했으면 재평가되어야 한다고 주장하였고, 참여정부가 출범하면서 우여곡절을 겪은 후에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이 수여되었다. 우연의 일치이지만 몽양의 피습 사망일이 칠월 십구일은 하와이에서 이승만이 사망한 날짜이기도 하다.